공부 환경 끝판왕 책상, 다양한 공간에 어울리는 책상 비교 리뷰. 와, 이런 게 있다고? 청소년과 성인을 위한 하이피러브 입시 공부 독서 수납 선반형 컴퓨터 책상을 리뷰해볼까 한다. 이 책상은 공간을 절약할 수 있는 선반 디자인이 특징인데요. 자, 직접 설치해보면서 얼마나 실용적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설명서를 보고 조립을 시작했는데 오, 생각보다 조립 난이도가 있긴 하지만 혼자서도 할만하네요. 완성된 책상을 보니 정말 튼튼하고 흔들림이 없어요. 책상 위에 노트북과 교재를 올려놓아도 안정적이고 선반에 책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공간 활용 최고임. 와, 이런 게 있다고? Kurua 다용도 철제 컴퓨터 사무용 책상을 리뷰해볼까 한다. 이 책상은 심플한 디자인과 튼튼한 철제 프레임이 특징이라고 하는데 과연 진짜로 그런지 한번 사용을 해보기로 한다. 우선 조립을 시작해보는데 설명서가 잘 되어 있어서 어렵지 않다. 조립 후에 보니까 와, 이거 색상이 무척 깔끔하다. 화이트 컬러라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릴 것 같다. 게다가 흔들림 없는 견고함까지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너무 좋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추천할 만함. 와, 이런 게 있다고? 가구의 혁신 철제 코너 책상 타공판 책상을 리뷰해볼까 한다. 이 책상은 튼튼한 철제로 만들어져 안정감을 주고 모든 작업 공간에 딱 맞는 크기와 디자인으로 멋진 인테리어 효과를 준다. 특히 이 책상에 있는 타공판 덕분에 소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하다. 조립도 쉽게 설명서대로 따르기만 하면 돼서 누구나 간단히 완성할 수 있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만능임.